시작.
예, 지금 여기는 공주에 와서 제가 온도 측정기를 재러 왔습니다. 여기 비늘을 친 거와 비늘을 안 친 것을 제가 확인하기 위해서 왔는데요. 지금 날씨는 여기가 한 28도예요. 근데 구름이 껴서 지금 날씨가 구름이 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럼 제가 온도기를 가지고 이제 지금 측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측정기가 지금 가고 있어요. 여기 비늘을 친 뒤에서는 몇 도를 나갈지 지금 제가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시고, 지금 제가 보니까요, 온도 측정기가 32.6도입니다. 32.6도고요. 지금 현 상태로는 비늘 친 데는 36.26도예요. 그러면 제가 비늘을 안 치고 우리 액상멀칭을 한 부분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저희들이 알다시피 고추 농사를 진대요. 풀이 없어요. 없는 상태에서 저희들이 이 온도계를 꽂습니다. 예, 온도계를 꽂으니까 지금 온도가 자꾸 내려가고 있죠. 예, 지금 온도가 내려가서 몇 도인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낮에. 지금 상태로는 25.4도입니다. 25.3도, 25.3도예요. 25.3도고, 자꾸 내려가네요. 25.2도, 평균 25도로 25.2도인데요. 제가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, 지금 마늘밭에 우리가 저희들이 액상멀칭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. 그러면 저희들이 마늘밭에는 25도가 되면 휴면을 합니다. 마늘이 휴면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 비늘에 대해서, 비늘을 지금 친 데에서는 마늘이 농사를 지어서 심어 놓는다면 휴면에서 마늘이 안 큽니다. 그래서 고온 현상이 나오고, 왜 밤에도 34.5도 정도 나간다면 안 큰다는 얘기거든요. 휴면을 한다는 게 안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만 요게 지금 저희들 걸 액상멀칭을 해서 마늘 농사를 지금 심어도 낮에도 마늘이 크고 밤에도 클 수 있다는 거 증명이 지금 한 겁니다. 예, 한번 그 마늘 농사에 도움이 된다면, 그리고 이 고추는 이 탄저가 많이 이 탄저병에 절감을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이 탄저도 고온 현상 때문에 탄저가 오는 거거든요. 비가 오고 더워서 이 비닐 속에 34.5도, 25도라면 비가 오면은 그 속에서 열이 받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제 유튜브로 한번 올리겠습니다.